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3장 아버지 하나님. 제목 아버지 하나님 찾아주기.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마태복음 6장 9절. 구약에서의 아버지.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개념은 구약에서 낯선 개념이 아닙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자애로운 섭리적 돌보심에 주의를 돌리라고 촉구했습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신명기 32장 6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아들이라고 일컬음으로 그들과 깊이 관련되어 있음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그들의 아버지로 인식하였습니다. 그러나 구약에서 그들이 부르는 아버지가 아버지 하나님을 지칭하는지에 대해 우리는 어떤 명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신약에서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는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제시했습니다. 그는 기도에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불렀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로 부르며 자신을 통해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요한복음 14장 9절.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이 가지신 이 세상을 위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그분을 인류에게 보여주는 일에 열심이셨던 아버지께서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질 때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며 당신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인류가 아버지 하나님을 영원히 아버지로 섬길 수 있도록 영원부터 이어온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단절되는 고통을 견디셨습니다. 이 분리의 아픔은 아들 하나님만 겪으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갈바리 십자가에서 아버지 하나님도 그리스도와 함께 똑같은 정도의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어떤 다른 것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로 십자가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영원히 변함없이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더 알게 하소서. 아멘.